오,
화이팅!
화이팅!
점프! 꼬리! 동해 망상해수욕장에 스파르탄레이스 경기하러 왔습니다. 오늘 제가 참가한 거는 5km 장애물 경주고요. 처음 참가해보는 거라 그냥 오픈 스프린트 아들하고 같이 왔습니다. 출발!
그,
요번엔 좀 많이 뛰는데? 5km 정도야 뭐. 장애물이 있어서 좀 그렇지만 뛸만 할 거예요. 다행히 비도 그쳐주네요. 조금 있으면 출발합니다.
아니,
화이팅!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. 아로! 아로! 아로!
지금 찍고 있지?
모래에서 뛰는 게 쉬운 게 아니야.
어. 바다를 뛰고 있는데,
야, 씨, 모래가 진짜
모래에서 뛰는 게,
너무 힘들어.
쉬운 게 아닙니다.
바다는 진짜 좋네.
아,
와, 모래에서 뛰는 거 진짜 장난 아니네요.
해주시고 다음 장애물로 옮겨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로.
첫 번째 장애물이 보입니다.
두 번째 장애물. 이건 좀 낫네요. 아, 비탈 올라가는 거. 철도만 기어서 넘어가야 돼. 훈련소 이후 처음 켜보는데. 아이고. 군대 가면 이거 맨날 해. <laughs> 야! 네, 모래를 벗어났습니다.
평소에.
장애물이 20개라 그랬는데 처음보다 좀 높은 장애물 나왔어요.
비치해드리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선수부터
왜 글로 가는 거야? 일로 가야지.
아, 이쪽이었어? 넘어가는 건 줄 알았네.
어휴, 너무 길다. 자갈 나르게.
이제 자갈이 없어서 옮겨야 합니다.
구멍까지 다 모래입니다. 아, 이거 무게가 장난이 아닌데? 엄청 무거워.
거의 다 왔습니다. 또 달리고. 스프린트. 맞아.
이쪽으로 바위 위로 올라갈게.
아, 풀이 너무 많아. 집단 뛰어넘기. 낮은 데를 골라서 가볍게. 가자. 아직 반도 안 왔는데 힘들다. 암벽타기. 일단은 미끄러운데? 아, 많이 미끄러워. 떨어지면 다시 해야 돼. 자, 오샤. 자, 떨어지면 안 돼.
와, 이게
이 천장을 잡아, 여기를.
뭐야 여기? 어? 길이 없는데? 여기 길이 이쪽으로 가는 거야?
옆으로.
어? 옆으로. 여기 옆에 아무것도 없어. 이게 이건가?
오케이. 오케이. 구름다리 건너가야 되는데, 아, 이거 안 해본 지 오래돼서. 좀만 더, 좀만 더.
시도 안 해보.
아우, 씨.
<laughs>
눈 나오는데?
다시 할까? 아, 다시.
너무 두꺼운데?
오. 오.
파이팅!
저게 생각보다 간격이 멀어가지고 힘듭니다. 저게. 오, 두껍고. 오, 마지막. 오,
화이팅!
화이팅!
아, 이것도 뛰어넘어야 돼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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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 파이팅! 지지대 밟지 말고 올라갈게요.
화이팅! 오케이. 저거 진짜 많이 못하던데. 아, 성공할래나 모르겠어요. 비스트는 저쪽으로 한참 더 가야 돼요. 아, 또 모래 마시네. 다리를 기어서 가도 되는가 봐요. 그물만 올라가야 됩니다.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?
우와.
가자. 넘어가야 돼. 통과. 오케이. 우와, 씨. 창 던지기. 아.
과연? 아.
창 던지기 실패해서 일단 버피를 해야 됩니다.
와, 모래밭에서 하니까 진짜 힘들어.
힘들어, 힘들어.
마지막! 가자!
어.
야, 씨, 저거 끌어당기는 거. 다음 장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와, 남자는 더 무겁고 더 멀리 가 있어.
아,
와, 씨.
진짜.
모래라 더 힘든데?
너무, 머리가 지금 껴있는데.
안 당겨져. 우와. 야, 씨.
이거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야, 이거? 제 몸무게보다 무거운 것 같아.
야.
와, 와.
야. 일단 갖고 왔어.
아, 아이고, 아이고, 야, 야,
가는 건 쉽다, 야.
야, 와, 아, 아, 너무 무거워. 몇 킬로야, 이거 대체. 그, 갖다 놓는 걸 시도합니다.
됐나? 이 정도면 되나?
어.
나 세네. 헐.
아, 하면 안 되겠다.
진짜 무거워.
우와!
좀만 더! 화이팅! 오케이. 한 걸음 더! 오케이. 됐어, 됐어. 모래주머니를 들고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. 출발! 27.2km. 아우, 씨. 오, 무겁네. 우와. 27km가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네. 다리가 후들거립니다. 파도는 이렇게 좋은데 네, 거의 다 와가네요. 아. 오씨. 넘어질 뻔했어.
다 왔습니다. 가자. 고생하셨습니다. 신발 다 젖었어. 아, 몇 개나 뭐 계속 날리는 게 있어. 쇠공인가 저거는? 팔도 장난이 아니고 신발도 장난이 아니고 저것도 무거운가 본데.
안 됩니다. 굴리시면 안 돼요. 버피 30번 하시면 됩니다.
아, 너무 무거워. 배고파! 버피해 그냥. 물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한 잔만 먹어야겠다. 이것도 꽤 힘든 것 같던데 저 위에까지 가야 돼.
팔을 감아, 팔! 동그란 거 잡아, 동그란 거!
야, 씨, 안 올라간다.
잡아! 그렇지! 천천히 내려!
들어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누워, 누워. 버피해야 돼.
네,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어자, 좀만 더.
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좀 더, 좀 더. 오, 올라갑니다, 지금. 화이팅!
네, 여러분 스프린트팀 안녕하세요. 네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마스크 사용, 거리두기 불편하시더라도 이 코로나 와중에 이렇게 같이 뛸 수 있는 거가 얼마나 감사한 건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
아, 좀 더, 좀 더, 좀 더. 어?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안전하게 끝까지 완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더 가야 되나? 몰라.
첫 번째로 각 장애물마다 저희가 또 손소독제를 비치해드리고 있어요.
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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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나.
그래서 필요하시면 손소독제 꼭 사용 부탁드리고요.
와, 아,
두 번째, 버피 테스트를 저희가 요청을 해드리는데 그 버피 테스트를 다 하신 거.
아, 하이파이브. 아, 난 뭐 피해야 돼.
아들은 또 버피를 하고 있습니다.
What is your profession?
이게 진짜 무겁더라고요.
한 번 더 다 같이 What is your profession?
와, 아직도 팔이 후들거려.
예.
줄타기 위에 있는 종 치면 돼요.
네, 화면에 다 나오는 게 중요하니까요. 네.
올라가.
저희 아루라고 다 같이 외치면서 우리 사진 찍겠습니다.
잘 타네.
네, 괜찮습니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빨리 제가 그럼 출발시켜드리겠습니다. 출발시키기 전에 세 가지 제가 유지를 하는데 잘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진짜.
이 코로나 상황에 오히려 우리가 느끼게 된 건 이런 귀중한 시간이 있다는 게 저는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.
전완근이 털렸어요. 털려가지고 지금 저거 하기도 힘들어요, 지금.
불편하더라도 네, 진짜 끝까지 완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, 우리가 버피 테스트가 있죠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각 장애물 통과 못했을 경우에 저희가 버피 테스트 30번을 하고 통과를 해야
아.
아까 너무 힘을 많이 뺐어.
되는데, 네, 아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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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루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.
<laughs>
좋습니다.
저쪽에서 힘을 너무 많이 빼갖고 도저히 못 올라가겠어요. 버피하러 왔습니다. 팔힘 다 빠졌는데 이거 하나, 둘, 세 개 남았나?
저거까지 하면.
팔힘 다 빠져갖고 힘든데 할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. 버피가 너무 힘들어요. 어떻게든 성공해야 되는데.
아.
좀만 더! 아자! 어샤!
못 버티겠어.
화이팅!
자, 화이팅! 자, 여성분 이쪽으로 오세요. 여성분! 여성분! 이쪽으로 오세요.
오.
조금 높은 그물타기입니다. 오샤! 제가 높은 데 올라가는 건 좋아해서 마지막 장애물 이거 불만 넘어가면 돼. 오샤! 어우씨, 다리 지날라 그래.
불 하나 남았습니다. 점프! 꼬리! 아들도 들어오고 있네요. 화이팅!
스파르탄 2020 망상해수욕장에서 개최되는 오늘 레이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메달 받았습니다. 5km 넘는 것 같은데
코로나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고 거리 각 코스마다 저희가 알코올 소독제도 준비해 드렸습니다.
피 받으러 왔습니다. 아니야? 네.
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알코올
5분 32초. 됐어.
tension up, tension up. 네, 오늘 기분 좋게 오래 기다리셨지만 기분.
음료수하고 물 받아왔습니다. 지금 돌고 온 코스입니다.
네, 여러분 빠르고 간단하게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불편하시더라도 마스크 착용, 거리 유지 기다리실 때 꼭 부탁드리고요.
장애물 20개 중에 3개를 못해서 버피를 90개씩이나 했습니다.
장애물마다 저희가 손소독제를 비치해드렸거든요.
할만하네요.
그 손소독제 이용하실 때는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
제 나이대에서는 3위를 했습니다.
두 번째, 장애물